아이고, 반갑습니다.
반장님 오랜만입니다.
야, 아이고, 어떻게 그 휴가 받아서 아침 새벽같이 오신 거예요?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우리 차를 한 잔 하시다. 차를 한 잔.
네, 감사합니다.
예. 근데 그 뭐야, 어제 저녁에 전화를 해서 뭐 나한테 아주 그 난해한 질문을 하던데 그 질문 사항 있으면 질문을 해보이소.
네, 제가 이제 차를 한잔 하면서 하도 뭐 이렇게 물론 이제 반장님도 이렇게 차를 이게 판매를 하시지만 뭐 저도 뭐 차를 많이 하지는 않았지만 궁금한 게 많은데 뭐 일명 호급차를 하고 또 어떤 데는 황실 뭐 공차라고 하는데 그것을 제가 확인할 수 있는 그 방법이 없어서 그런 부분이 좀 평상시에 좀 궁금하더라고요, 반장님.
한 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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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건 간단해요. 그 뭐야, 그 황실에 공납을 했다. 황실에 공납을 했다라고 이제 뻥을 치는 경우가 많은데, 실질적으로 역사성 강조하지만 실제 황실에 진상한 거하고는 무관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뭐 청나라 황제가 마신 거다, 이건 그 차의 그 비법 그대로 만든 거다, 이렇게 하는 거는 근거가 전혀 없는 겁니다. 예, 그냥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그럼 혹시 <laughs> 반장님도 호급차 판매하십니까?
나는 호급차가 있어요.
예, 예.
호급차가 있는데 그건 전부 다 복간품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 포장지를 그런 식으로 만들어서 한 그 판매 그 해봐야 그 뭐 10만원 미만입니다. 10만원 미만인데 그런 차는 잘 취급을 하지를 않아요.
예, 예.
예. 그것 때문에 오늘 또 질문을 한 거예요.
뭐 하도 호급차, 호급차 뭐 하니까 또 황실 뭐 공차 뭐 공차 이렇게 하니까.
아, 그거는 그냥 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시중에 굴러다니는 차는 그런 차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
예.
또 그럼 반장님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요즘 뭐 1000년 된 고수차, 500년 고수차, 2000년 된 고수차 하는데 그걸 제가 알 길이 없잖아요.
예.
이게 다 뭐 2000년 됐다 하고 뭐 1000년 넘었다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그게 그거 같은데 궁금하더라고요, 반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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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이 궁금하다 그러면, 진짜 고수차는 수백 년 된 차나무에서 채취하기는 매우 좀 힘들어요.
예.
힘들고, 뭐 500년 됐다, 700년 됐다, 1000년 됐다 이런 차들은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그 몇만 원, 몇십만 원에 그 만져볼 수가 없는 차들이에요. 근데 또 그거 조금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 357g 중에서 뭐 한 10g을 엮는다든지 뭐 15g을 엮는다든지 그렇게 할 수도 있고, 나머지는 그냥 30년 50년 뭐 요런 차를 가지고 병배해 가지고 그렇게 했을 수도 있는데, 실제로 그 고수차 뭐 500년 700년 1000년 된 차들은 굉장히 좀 희귀하고 좀 가격이 많이 나갑니다. 그건 알아서 참고하시소.
네.
그 아니면은 직접 우리 그 김 선생님이 그 가셔가지고 그래서 채배해서 만들어서 그 제다해가지고 그래 마시는 게 오히려 최고 나을 수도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예,
무엇이 좀 오늘 좀 까다롭네. 예.
예. 또 반장 궁금한 게 있는데요.
아, 또 뭐 궁금한 게 뭐 그리 많노?
제가 한 일주일 동안 이게 오랜만에 한 두 달 만에 왔는데, 그래도 제가 좀 알아야 될 건 알아야 되겠다 해가지고, 또 누구는 뭐 혹자는 이거 누가 이름 있는 사람이 명명 있는 사람이 차를 만들었다.
예. 예. 예.
그래서 막 누구 누구 이름에 세계 5대 명인이 만들었다, 3대 명인이 10대 명인이 만들었다 해가지고 그걸 또 가격이 내 상상 이상으로 받는데 그거는 또 반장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중국이라는 사회는 그 가짜 천국입니다. 예, 가짜 천국이고, 유명인을 도용을 해야 상품의 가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유명한 제다하는 유명한 그 우리나라 치면 뭐 명장급 뭐 또 뭐야 그 대사급 이런 분들이 존재는 합니다. 존재는 하는데 그분들이 만들어 가지고 그래 했다는 거는 실제는 좀 불분명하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그 조심을 해야 돼요.
어,
예. 그래 또 어떤 분은 100만 원짜리하고 800만 원짜리하고 1500만 원짜리고 했으면 100만 원짜리는 가짜니까 1500만 원짜리 사서 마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본인의 그 능력이니까 그거는 알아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뭐
예, 반장 이게 이 차가 무슨 차입니까 이게?
야생 백차입니다. 예.
요즘 이렇게 뭐 이걸로 홍차도 만들고 그러면 일반 차하고 이 야생차하고 제가 어떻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이게?
아, 보이차하고 야생차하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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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간단해요. 보이차하고 야생차는 엽저 자체부터 빛깔부터 다 다릅니다.
예,
예, 그래서 그 야생차는 야생에서 나서 야생차가 아니고, 야생차는 이래 별도로 조금 이래 분류가 되기 때문에 야생차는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굉장히 좀 귀한 차측에 들어가서 조금 그 생산량이 그렇게 많지를 않습니다.
예.
그런데 그 일부에서는 야생 보이차라고, 야생차라고 주로 많이 하는데, 그거는 그 벽면을 보면은 차이가 바로 납니다.
아,
예, 그거는 제가 오늘의 차에서 많이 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무엇이 오늘 질문이 와 이리 많노?
또 뭘 하다 보니 또 궁금하고, 뭐, 제가 차는 잘 모르지만, 이게 좀 찬잔 한잔 하다 보니까 또 이게 뭐, 의문점도 일어나고, 궁금한 것도 일어나고, 예, 이번 참에 한번 제가 제대로 알아서 공부 좀 해봐야 되겠다.
예. 예. 오늘 뭐 달라들러 왔어요. 뭐 공부하고 말게 보이차 이거 배울 게 뭐 있어요?
또 반면 이게 숙차가 100년 된 숙차가 있다.
예.
뭐 또 500년 된 나무에서 뭐 숙차를 만든다. 1000년 된 만든 과연 그게 야 100년 전에 만든 숙차 있습니까, 반장님?
천년 된 것도 있다 아닙니까?
숙차가요?
예.
어,
그 숙차는 74년 5년, 74년 5년에 그 명예차창에 그때 당시에 그 추병양 선생이 그 강서성에 뭐고 육보차의 그 숙성 제다 방식을 배우러 갔었어요. 세 사람이 배우러 가가지고 세 번에 걸쳐서 실패를 했어요. 이거 가져와가지고 육보차 제다 방식과 보이차 제다 방식을 접목을 해가지고 했는데 세 번에 걸쳐서 실패를 했는데, 그래가지고 나 성공을 한 게 75년도부터 생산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숙차의 대명사 대가는 추병양 선생이고, 7572가 맨 처음에 나온 숙차입니다. 그리고 뭐 100년 된 거, 1000년 된 거, 500년 된 거 이런 숙차는 전부 뻥입니다.
뻥.
예.
어.
그래. 오늘 그 교과서에 다 나와 있는 내용들이에요. 예.
그래도 나가니까 사람들 100년 된 숙차를 속이고 뭐, 80년 됐다 하는데 이게 뭐,
속이 그런 이야기는 내한테 여기 와서 한번 하시면 안 돼요.
혹시 반장님 그런 차 안 팔죠? 100년 된 숙차 안 파시죠?
숙차는 100년 된 차가 없어요.
아, 예.
예, 예. 숙차는 100년 된 차가 있을 수도 있어요. 예.
예.
또 무엇이 오늘 뭐 작정을 했어요. 예.
예. 그럼 제가 또 반장님 차를 좀 많이 사가려고 하는데 이걸 사가지고 나중에 한 10년 정도, 20년 후에 제가 이게 차값이 좀 오를 수 있는지 반장님 좋은 차가 있는데 좀 사가려고 하는데 앞으로 10년 후 20년 지나면은 뭐 차값이 뭐 수십 배로 오른다는 말도 있고 하는데 터무니없이 그게 터무니없는 말인지 진짜 일리가 있는 말인지 궁금합니다, 반장님.
터무니없는 말도 아니고 일리가 있는 말도 맞고 다 그래요. 일리를 우리가 좀 이래 우아하게 이야기하면 완투가 있다, 완투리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10년 수십 년 후에 차값이 오르는 차는 별도로 정해져가 있습니다. 별도로 정해져가 있는 게 어떤 차들이 되냐면,
네, 네,
내한테 차를 가져가 가지고
네,
1년 돼가지고 2배 올라보고 3배 올라보고 그런 차 나한테는 단 한 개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가격이 상승하는 차들은 흔히 그걸 이야기해서 차테크 차테크 하는데 한 잔 마시고 갑시다.
예.
오, 또 그 차테크 차테크 하는데 실제로 가격이 상승하는 차는 별도로 정해져가 있습니다.
예.
기획으로 만들어서 자기네들끼리만의 그 리그로 하는 그런 차들이 몇몇 차들이 1년에 한 번 아니면 2년에 한 번, 3년에 한 번 정도 중국 시장에서 중국 회사에서 한 번 정도씩 나오는 그런 차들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야기하면 지금으로부터 뭐 2003년 뭐 명예공작 뭐 6성급이라든지 이런 차들은 가격이 굉장히 상승을 하죠. 가격이 굉장히 상승을 했는데 지금은 일반 개인들이 해서 하는 차들은 가격 상승폭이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1년에 뭐 10배 오르고 뭐 내년에 뭐 되면 뭐 배로 오르고 그런 거 있으면 뭐 다 하지 뭐 말라고 뭐 주식 사고 말라고 집 사고 땅 사고 합니까? 그냥 차 사서 하면 되지.
예.
근데 그 차는 재산 증식의 목적으로 하시면 안 돼요.
아, 그럼 가면 어떤 데 가면, 예.
그냥 내가 마실 수 있는 차만 사고 아니면 말고.
그리고 어떤 데 가면 이게 나중에 10년 복원하면 뭐 엄청나게 오른다고 뭐 2천만 원, 뭐 3천만 원 된다 이렇게 하길래.
그러면은 10년 동안 내가 기다리면 되지 말라 팔 끼고, 아, 또 참네.
맞네, 맞네.
그런 이야기는 그러면 이제 대충 다뤄서 너무 심하다.
맞습니다. 또 한 가지, 진짜 마지막 질문 한 가지 해봐야 되겠는데, 반장님.
예.
뭐, 일부 유튜브에서 또 이거 마시면 암이 고쳐진다. 이런 말인데, 진짜 이게 보이차를 마시면 암이 진짜 고칠 수 있습니까?
그 큰일 나는 일입니다. 큰일 나요.
그래요.
예.
근데 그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지, 암도 고친다고 뭐 못 고치는 병이 없다던데, 이게.
아, 큰일 납니다. 아이고, 그거 뻥입니다. 뻥.
어,
그거는 그 약사법 위반, 크게 걸리는 그 아주 위험한 행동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비겁하고 쳐 죽일 놈이 환자를 데리고 그런 뻥 치는 놈이 쳐 죽일 놈이라.
어,
그러니까 아픈 사람은 있잖아요.
예, 얼마나 간절해.
지푸라기 하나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고, 그런데 이걸 먹어가지고 암이 낫는다?
그렇죠.
그거는 미친놈이라.
음, 음,
그러면은 절대 그거는 아닙니다. 차는 차일 뿐이다.
예. 어,
항상 강조하지만 한 잔 마시고 갑자기 열체이라 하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그 차는 차일 뿐이다.
예.
차는 병을 고치고 약이 될 수는 없다. 물론 차를 마심으로써 심신안정이나 뭐 저 성분들이 갈산 성분이 많아서 뭐 체지방이 분해되고 무엇이 뭐 그 저 똥 잘 나와뿌고 뭐 또 뭐 그 뭐야 잠을 잘 때 좀 도움이 될 수도 있고 그 도움이 또 전혀 안 되고 또 날밤 새는 경우도 있어요.
아, 음,
그 해차 같은 거, 그 카페인 많은 차, 그 이런 차들 마시면 또 잠이 못 올 수도 있어.
네.
그러니까 그거는 그 절대적으로 병을 고치지는 않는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예.
아, 오늘 반장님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서 한 번에 이게 그냥 교통정리가 다 되는 것 같아요.
나 저
아, 이게 뭐 하도 유튜브에서 막 이런 말씀도 하니까
교통정리는 아닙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유튜브 이런 이야기는 너무 이야기는 하지 말아요. 그냥 본인의 극한된 것만 이야기하시면 돼요.
예, 알겠습니다. 예, 앞으로도 종종 찾아뵙고 궁금한 게 있으면 또 반장님께 의문이 들어가면은 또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궁금한 거 물어보지 마이소 딸린다.
예, 그럼 전화로 전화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차 한잔 하시소. 예.
감사합니다.
<laughs>